대기업 계열사 취직을 미끼로 수십 명에게 육억 원 상당을 뜯어낸 삼십 대가 구속됐습니다. 회사 인사 담당자와 본인이 취업청탁 관련 메시지를 주고받은 것처럼 꾸며 피해자들을 속였습니다. 배대원 기자입니다.
이십 대 A씨는 지난해 일월 전 직장 동료로부터 솔깃한 제안을 받았습니다. 돈을 주면 본인이 다니는 대기업 계열사의 정규직으로 채용시켜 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어디 한 회사에서 정규직으로 있는 게 아니고 계약직으로 떠돌다 보니까 현혹될 수밖에 없는 거죠. 아무래도 취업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해당 기업 임원과 인사담당자를 잘 안다는 말에 속아 착수금 천만 원을 보냈고 잘 다니던 직장까지 관뒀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건 경찰의 전화였습니다.
처음엔 보이스피싱인 줄 알았어요. 갑자기 무턱대고 경찰이다 뭐 그러니까 된 건 정확하게 한번 물어보자 해가지고 물어보니까 이제 받을 돈을 아예 없다고 하더라고요.
경찰은 이런 수법으로 친구와 지인 등 쉰여덟 명에게 육억 원을 가로챈 삼십 대 B씨를 사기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피해자들이 이게 진짜
의심을 피하기 위한 수법은 치밀했습니다. 휴대전화번호 두 개를 만들어 각각 다른 계정으로 모바일 메신저에 가입한 뒤 일 인 이 역을 하며 인사담당자와 메시지를 주고받은 것처럼 꾸몄습니다. 이 메시지를 믿은 피해자들은 적게는 칠백만 원에서 많게는 이천오백만 원의 돈을 B씨에게 보냈습니다.
안정적인 직장을 잡지 못한 계약직으로 생산직, 계약직으로 근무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고요. 그 일 금융권에서 대출을 받지 못한 친구들은, 피해자들은 지인이라든지 이 차 금융권을 통해서 대출을 대부분 받은.
B씨는 경찰 조사에서 사이버 도박에 빠져 돈을 마련하기 위해 범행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구직자의 절박한 심정을 이용한 취업 사기가 다수 발생하고 있다며 정식 채용 절차가 아닌 경우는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ubc 뉴스 배대원입니다.